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10월 27일 원주 MMA 스포츠 페스티벌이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죠. 네, 2주도 채 안 남았는데 아쉬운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밴텀급 토너먼트 이제 4강전이 펼쳐지는데 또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일단 양지용 선수의 상대인 두이셰이프 선수가 훈련 중에 인대 파열로 연락이 왔고 도저히 이번 대회에 참가할 수 없게 되었다. 에이전트랑 선수한테 둘 다 연락이 왔고 바로 진단서를 받았고요. 인대 파열이라는 판정을 받아서 이번 대회는 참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두이세프 선수도 어떻게든 뛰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는 도저히 뛸 수가 없는 상태여서 두이세프 선수는 빠지게 됐고요. 지난 8월 대회 때 저희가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이제 reserve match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네.
지난번에 위정원 선수랑 알림세이토프 에디 선수가 경기를 했었죠. 에디 선수가 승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에디 선수한테 그 대체 선수의 우선권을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디 선수는 원래 이번 대회에 김준석 선수랑 시합이 잡혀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에디 선수가 갑작스럽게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를 아예 못하게 됐다라고 저희 쪽에 연락이 와서 양지용 선수의 상대도 대체 선수를 구하고 에디 선수와 경기가 잡혀있던 김준석 선수의 상대도 대체 선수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김준석 선수의 상대는 세종 팀핀시의 한윤수 선수로 확정을 했고요. 마이너스 63kg 밴텀급 경기에서 마이너스 67kg 계약 체중으로 바뀌게 되었고, 그리고 양지용 선수 상대는 솔직히 좀 찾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 양지용 선수의 실력도 있고 또 토너먼트에 대한 퀄리티도 있어서 카자흐스탄의 코센 아카노프라는 선수를 계약하게 되었고, 이 선수는 사연이 있는 게 저희 탑프라이츠 거기에서 이제 김준석 선수랑 경기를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경기가 가능하다, 마이너스 63kg까지 다 가능하다 해서 이 선수로 계약하게 되었고, 이 선수는 지금 5전 5승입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초였죠. 탑프라이츠 대회에서 김준석 선수와 대결을 했었고 그 경기가 노 콘테스트 처리가 됐는데 그 경기를 포함하면 6전 6승입니다. 사실 6전 6승에 모두 피니시로 끝났거든요. 4TKO 1 submission 승이 있습니다. 보통의 이제 원래 그 스탄 쪽, 중앙아시아 쪽 선수들이 좀 레슬링이나 grappling이 좀 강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선수는 타격도 잘하고 grappling 능력도 뛰어난 선수라서 오히려 이제 두이세프 선수보다 조금 더 상대하기 까다로울 수도 있다, 양지용 선수가.
그쵸.
네.
왜냐면 대회 끝나고 두 달 동안 두이쉐이프에 대한 분석을 했을 텐데 갑자기 이제 선수가 바뀌었으니까, 게다가 그라운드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지만 또 타격도 잘하니까 힘도 세고
어떻게 보면 양지용 선수랑 좀 비슷한 스타일일 것 같아요. 네.
비슷한 스타일인데 거기서 그라운드를 더 장착을 했다.
네. 네.
저는 평가하고 싶고요, 이 선수에 대해서. 그래서 이번 토너먼트의 경기는 박시원 선수의 부상과 두이셰프의 부상이 있어서 다 이제 대체 선수가 다 들어왔고, 이번에도 쉽지 않은 대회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뭐 우여곡절이 참 많은데 이번 대회가 선수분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만큼 팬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10월 27일 원주 MMA 스포츠 페스티벌 이번 대회도 무료 입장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올해 원주에서 치르는 두 번의 대회가 남아 있는 건데 두 번의 대회까지는 다 무료 입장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선수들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이죠. 19일에 저희 이제 제주 팀더킹 소속의 윤태영 선수가 일본 원정 시합을 떠납니다. 요코하마에서 열리는 재팬 마샬아츠 엑스포 대회에 -83kg 체급으로 출전을 하는데 상대가 이번에 좀 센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세요. 강한 선수로.
예, 아베 다이치 선수.
예, UFC 출신이고, 근데 이명규 선수랑도 경기를 했고, 좀 판크라스에서도 경기 많이 뛰었고, 근데 일본 쪽에서는 좀 그래도 아, 잘하는 선수다, 예, 평가를 받아서 윤태영 선수가 뭐 큰 부상 없었고, 그쪽에서도 윤태영 선수를 원했고, 윤태영 선수도 좋은 경험을 할 것 같고 좋은 조건으로 갔으니까 윤태영 선수가 좀 좋은 결과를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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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팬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윤태영 선수한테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